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사회적 문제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는 저출산 문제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출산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 사회 전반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가 왜 이렇게 심각해졌고 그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대한민국의 출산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육팔 명으로 이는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치입니다. 영 점 육팔 명이라는 출산율은 한 세대가 자녀를 낳아 인구를 대체할 수 있는 수준인 이 점 일 명에 한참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이대로라면 인구는 급격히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천오십 년까지 대한민국의 인구가 현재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젊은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 인구가 증가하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 경제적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동력 감소로 인한 생산성 저하와 연금 제도의 위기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 경제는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대한민국은 이렇게 심각한 저출산 문제를 겪고 있을까요? 저출산의 원인은 복합적입니다. 대한민국의 특수한 사회적, 경제적, 문화적 요인들이 맞물려 출산율을 크게 낮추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도 교육 경쟁이 치열한 나라입니다. 입시 경쟁과 사교육비 부담이 크기 때문에 많은 부모들은 자녀를 키우는데 막대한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하고 자녀를 낳는 것을 주저합니다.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는 교육비와 주거비가 매우 높아 삶의 질을 유지하기 위해 출산을 미루는 경향이 강합니다. 자녀를 낳는 것이 경제적으로 큰 부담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많은 젊은 부부들이 출산을 아예 포기하거나 한자녀 정책을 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부동산 문제는 저출산 문제의 핵심 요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 주거비가 비싸고 집을 구하기 어려운 현실은 젊은 세대가 결혼과 출산을 주저하게 만듭니다. 안정적인 주거 환경이 마련되지 않는 상황에서 자녀를 키우는 것은 매우 힘든 일입니다. 특히 서울과 같은 대도시에서는 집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경제적 안정 없이 결혼과 출산을 계획하는 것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여성의 경력 단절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대한민국의 경력 단절 여성 비율은 매우 높습니다. 출산과 육아로 인해 많은 여성들이 직장을 그만두거나 승진 기회를 잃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출산에 대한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경력이 단절되면 경제적 자립이 어려워지고 이는 다시 출산율 저하로 이어집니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성평등이 아직 완전히 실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육아의 책임이 대부분 여성에게 집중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는 과거와 달리 자아 실현과 개인의 삶의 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과 출산보다 자신의 커리어와 취미를 중시하며 결혼과 출산을 선택사항으로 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이는 저출산 문제에 있어 중요한 문화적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결혼과 출산이 사회적 의무처럼 여겨졌지만 최근에는 그러한 압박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는 독신 생활을 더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이는 출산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하지 않거나 늦게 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출산 연령도 점점 늦어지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는 경제와 사회 전반에 걸쳐 매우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인구가 감소하게 되면 경제 성장의 둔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인구 감소는 노동력 감소로 이어지며 생산성이 떨어지고 경제적 활력이 줄어듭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제조업 중심 경제이기 때문에 노동력의 감소는 매우 큰 경제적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령화 사회로의 진입은 사회적 복지 비용을 증가시키고 연금 제도에 큰 부담을 줍니다. 현재의 젊은 세대는 노년층을 부양해야 할 인구가 급증하면서 점점 더 많은 세금을 내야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젊은 세대의 경제적 부담을 더욱 가중시키며 출산을 더욱 꺼리게 만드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내수시장 축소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인구가 감소하면 내수시장이 축소되면서 소비가 줄어들고 이는 기업의 매출 하락과 국가 경제 침체로 이어집니다. 중소기업이나 자영업자들은 인구 감소로 인해 시장의 수요가 줄어들어 경제적 타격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대한민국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요? 정부는 보육비와 교육비 지원을 확대하고 사교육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정책을 시행해야 합니다. 부모들이 자녀 양육에 드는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다양한 재정적 지원이 필요합니다. 특히 대도시에서는 주거 지원과 연계한 통합적인 양육 지원 정책이 필요합니다. 정부는 저렴한 공공주택을 더 많이 공급하고 젊은 세대가 집을 구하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주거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으면 출산율은 계속해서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거비 부담을 줄여주는 것은 젊은 부부들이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경력 단절을 방지하고 성평등한 육아 문화를 만들기 위한 정책이 필수적입니다. 남성들도 육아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남성 육아휴직 제도를 강화하고 이를 실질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또한 여성들이 출산 후에도 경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탄력 근무제도나 재택근무를 활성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과 가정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가족 친화적 근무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출산과 양육으로 인해 부모들이 직장에서 차별을 받지 않도록 법적 보호를 강화하고 가정과 직장 모두에서 만족할 수 있는 유연 근무제 도입을 확대해야 합니다. 결혼과 출산이 개인의 선택임을 존중하는 한편 가족과 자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사회적으로 강조하는 캠페인과 교육이 필요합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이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임을 인식시키고 그 가치를 재정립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저출산 문제는 단순히 젊은 세대의 선택이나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차원에서의 종합적인 해결책이 필요하며 정부와 기업, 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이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우리는 어떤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